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 4월 1일입니다. 그간에 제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좀 바빴습니다. 지난번 강의에 이어서 오늘은 왜 우리는 신을 찾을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1세기 현대 과학 속에서 살면서 종교 관련 우리는 살아가면서 미래의 불확실성과 고통과 장애, 마음의 위안을 찾기 위해서 찾았을 것으로 봅니다. 특히나 새로운 일에 대하여 실패에 대한 두려움, 공포감에 대한 이유로 인해서 우리는 종교를 찾았을 것으로 봅니다. 특히나 저희 어머니 또한 이와 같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 것은 곧 여러분들도 그와 같은 마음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앞에 설명한 것과 마찬가지 현실은 온전히 자연인으로서 선한 사람, 악한 사람으로 태어나지 않았으며 나쁜 습관을 갖고 태어나지도 않았습니다. 이는 어릴 적부터 스스로 배우고 자란 학습된 것일 뿐입니다. 헌데 두려움도 학습된 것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알 수 있을까요? 두려움을 전제로 한 두 가지, 인간의 본능적인 소리, 추락에 대한 것 외에는 모두 두려움을 전제로 한 교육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전통 교육까지 두려움을 전제로 한 교육을 진행하기 때문에 우리는 매우 안타까운 현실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음을 발견합니다. 또한 종교 지도자까지 앞장서서 신앙심과 믿음의 크기를 논하고 게다가 천국과 지옥을 이야기하니 우리 연약한 인간의 마음은 어디에 놓아야 될까요? 이것이 오늘날의 종교의 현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특히나 기독교가 이 땅에 들어오면서 인간의 피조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과 심판 등 예수님을 믿어야 천국에 간다는 식의 일부 종교 지도자의 시대착오적인 사고에 변화가 요구됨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종교적 현실이라고 지적을 하고 싶습니다. 결론적으로 올바른 종교인식이 필요하다는 생각과 그리고 자연으로 돌아가 인간 본연의 삶을 찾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감사합니다.